그러니까 유전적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럴 가능성이 높지.
저는 조카인데요. 저희가 요 젤리빈을 샀는데 맛없는 맛이 있고 맛이
용산지점이
주차를 잘 못해?
있는데 맛있는 맛이 있는데 이렇게 맛없는 맛이
응.
쟤도 주차 잘 못하잖아.
있고요.
그러니까 나랑 비슷하더라.
그 다음에 맛있는 딸기 맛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랜덤을 뽑아서 먹는 그런 활동을 할 건데요.
아니, 그러면 요즘에 그래도 세금을 걷잖아. 세금을 내잖아. 이제 소득 그 하나 내잖아. 내는데 내 하기 나름이라고 하니까 적당히 벌면 스톱하고 들어가서 <laughs> 쉬면 되는 거니까 그냥.
근데 제가 민초 다니고 얘 반민초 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맨 처음에서 나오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할 생각 있어?
자, 랜덤을 뽑아보죠.
뭐, 키?
오토바이.
아니지, 오빠 위험하지.
퀵.
그거는 차로
뽑으세요.
아!
해야지.
<laughs>
차로 하는 퀵?
자, 뭘 뽑았을지는 랜덤입니다.
차로도 좀 배달하잖아, 사람들이 하는데.
네, 눈을 감으세요, 아직.
이게 이제 오토바이는 위험하잖아. 이게 길을 또
여기에
뽑으세요.
알아야지 또 뭐 좀 이상한 빡센데 또
똥맛도 있고, 이렇게.
뽑으세요.
내비 조금 뭐 이상하고 시간이 엄청 걸리잖아 또 이게.
됐습니다! 오, 이상한 오줌 맛이 날 것 같지만.
오, 저는 흰색입니다.
자, 하나, 둘, 셋.
걔는 별로.
맛있네요.
전 요거트 맛이 납니다.
그러면 별로지?
좀 자두요.
운전은 내가 좀 못하는 것 같아.
하지만 먹을 거예요.
저도
이게 블랙 레모네이드.
먹을 겁니다.
서현우 씨. 예.
이거 커피 아닙니다. 이거 오줌도 아닙니다. 이거 블루레몬입니다.
제가 요거를 처음에 이게 맛없는 거거든요.
우리 집에서 걸어 내려오면 여기 바로 있어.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맛없는 거거든요. 초록색 얼룩무늬가 있는.
저희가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요거를요, 제 동생한테 처음에 먹었어요. 영상을 켜기 전에. 근데 얘가 이걸 뱉었어요.
충주에는 모닝마트가 꽉 잡고 있잖아.
뱉었어요.
모닝마트가 막 자주 보여.
먹어볼게요.
나 지금도 뱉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반쪽만 먹으셔야 돼요. 진심으로요. 얘가 쓰레기통에 뱉어요. 저것 봐요.
우리 집 근처에 모닝마트가 많은 거야.
더러워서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laughs> 그냥 다 뱉어버렸네요.
근데 많다고 해봐 여기 용산점이랑 우리 거기 학교 그 가는 길에 있는 데는 송암점 그렇게 두 개잖아.
그다음에 요거 태도 아닌가?
우리 집이 용산 후암에 걸쳐 있어 그래.
이거는 앵두.
저는 날계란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얼룩무늬가 있어요. 맛없는 거. 블랙 레모네이드 맛.
지우야, 연우야, 니네 짜장면 먹을 거야? 떡볶이 먹을 거야?
짜장면.
떡볶이.
하나만 한두 개, 하나는 내일 먹어라.
짜장면. 짜장면.
야, 그래도 가서 보면 돼?
저거는 오렌지 맛이 나요.
여러분, 짜장면이랑 떡볶이
시키지 말고?
지금 가서 저녁 태우고 뭐 이렇게 놀고 뭐 한 시간 안 주고
중에서 뭘
그러니까 5분 쉬셔야지.
먹을지.
짜장면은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요.
아니에요. 떡볶이도 먹으면 더부룩한데요. 아, 일단 떡볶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떡볶이고요. 그래서 떡볶이를 먹을 거예요. 아니면 저는 짜장면 먹을 거고 이긴 사람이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은 걸?
맛있는 거였는데?
떡볶이 게임 시작!
자기는 팔이 굵잖아.
그래? 난 좀 짧은 사람인데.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뭐래?
떡, 끼,
떡, 떡볶이, 복.
떡, 아!
아, 서현우 졌다! 엄마! 서현우 졌어.
아니야, 그 게임 한다고 말 안 했어, 엄마한테.
짜장면 빨리 먹을래, 짜장면.
엄마 아니야.
짜장면 먹을래. 짜장면 먹을 거예요?